자, 오늘은 전면 주차를 한번 해볼게요. 전면 주차는 지금 저기 사이의 공간에 내 차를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저기 공간에 넣기 위해서는 내 차가 각을 크게 해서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코스를 들어갈 이 전면 주차를 넣으실 때는 항상 주차를 하고자 하는 곳에 반대편에서 각을 크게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최대한 주차하고자 하는 공간에서 바깥쪽인 오른쪽 편에서 이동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차를 한 번에 넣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진해서 나가다가 여기 이 공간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공간보다 그 전에 있는 이 주차선 또는 오공이 차 산타페 차의 오른쪽 끝부분, 오른쪽 끝부분까지 와서 내 어깨 라인이 비슷하게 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차를 전진한 다음 내가 핸들을 왼쪽으로 돌려서 저기 있는 은색 차량의 뒷 범퍼 부분과 내 앞 범퍼 부분을 거의 뽀뽀를 하듯이 가깝게 나가줍니다. 그런 후에 후진 기아를 넣으시고 핸들을 오른쪽 끝으로 끝까지 돌려줍니다. 이 후진을 하시다 보면은 여기 있는 주차를 하고자 하는 공간에 내 차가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각도가 형성되게 됩니다. 그 후 다시 드라이브를 놓으시고 핸들을 풀어준 후에 여기 공간에 들어가기 위해서 적절하게 맞추어 주면서 진입하시면 전면 주차가 되게 됩니다. 들어오시면서 적절히 차가 반듯하게 되었을 때는 반듯하게 핸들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반듯하게 나가서 어, 대략 옆에 차와 내 차가 사이즈가 비슷하다 싶으시면 내 차의 사이드 미러와 상대방 차의 사이드 미러를 거의 맞추듯이 해서 정지를 해주시면 주차가 완성이 됩니다. 기아 P하고 내 사이드 올리시면 주차가 끝이 되죠. 자, 이제는 전면 주차를 해서 빼는 것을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지금 이 차를 그대로 뒤로 빼어서 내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가게 할 겁니다. 그러면 내 차가, 내 차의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핸들 역시도 오른쪽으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쉽게 생각해서 뒷 범퍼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핸들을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뒷 범퍼가 오른쪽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는 내 핸들 역시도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지금 여기에서 핸들을 돌리시게 되면 왼쪽 앞 본네트 쪽에 있는 왼쪽 앞바퀴 부분이 여기 왼쪽에 있는 차량에 닿기 때문에 핸들 작업을 지금 해주시면 안 됩니다. 핸들 작업은 어떻게 하시냐면 후진해서 진행하시다가 내 앞 범퍼가 옆에 있는 좌측에 있는 이 차량의 뒷 범퍼 부분을 지나가려고 하면, 다시 한번 얘기해서 이 차의 끝 범퍼 부분을 내 앞 범퍼가 지나치려고 하면 그때부터 아까 얘기했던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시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향해 가게 되고 이대로 후진을 하게 됩니다. 후방 카메라가 있다면 카메라를 통해서 주시하시다가 이렇게 적절하게 뒤로 빼신 후 드라이브를 놓고 핸들을 왼쪽 꺾어서 진로 방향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것이 아까 전면 주차와 차를 빼었을 때 하는 모든 부분을 설명드린 겁니다. 잘 숙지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